와, 열매 좀 봐. 진짜 멋있다. 아, 이게 무슨 열매? 정말 예쁘다. 빨갛게. 야, 진짜 너무 멋있다. 이 열매를 보고 지나칠 수가 없지. 아, 오늘은 십삼 일의 금요일. 아, 그냥 넘길 수가 없지. 오늘은. 아, 진짜 바닷가 가고 싶다. 바닷가 가서 회나 먹고 와야 되겠다. 아, 여러분 안녕. 일몰이, 어, 이제 좀, 조금 있으면 깜깜한 일몰이 시작될 것 같은데, 해가 되게, 어, 영상 말고 그냥 보면, 실제로 보면 되게 멋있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렇게 잡아봤는데, 실제 카메라에는 이렇게 조그맣게 나오네.
저게, 아, 근데 이게,
예전에 여기 왔다가
어, 여기 삽교촌 나 몇 번 온 것 같아.
왔다가 그냥 간 나중에.
당진시구나. 이렇게, 여기까지.
재래시장 아침 맞나 보다. 재래시장.
그거 신고하려고 얼굴을 뭐 얼마 잘 괜찮은가? 신고는 자유였는데
올해는 올해 한 데는 괜찮았대. 올해는 왜냐면 애들이 되게 학기 우리나라 그때까지 터지지 않았잖아. 이월 달까지 학교가 개학 못할 거라는 생각을 못했잖아. 되게 일월 달에 계약했잖아. 대학교 합격하면 바로 이제 얻는 거야. 계약을 했으니까 일 년치 계약을 했잖아. 그러니까 돈은 받았는데 애들은 하나도 없는 거야. 원룸들이.
응. 그리고 임대료가 다 떨어져서 나도 나도
음.
들어오는 사람이 없는 거지.
간접 영향이 있더라고. 지금 내가
쫄깃쫄깃 맛있어.
그때 그 공주
아, 이 맛이야.
한 번 더.
잠깐만.
그때 공사를 해가지고 그 안내판이 끊긴 거야. 끊겨가지고 막 도착해놨어.
아, 식당이 쪽에.
어.
같이 놀고 싶었는데.
아, 삼 년.
그냥 가고 싶었는데.
아, 겨울방학이다, 겨울방학.
음, 맛있다. 진짜 맛있다. 천천히 어차피 먹어야 되니까.
왜 하나도 안 먹어요, 우리?
그러니까 두리봉대에서 가서
응.
두 달 만에 이제 자전거 배워가지고
나 회 별로 안 좋아하는데.
잠깐만.
이게 안 물어. 가서 얼굴로 같이 나와야 돼. 얼굴도 나왔다가 먹을만한데?
나랑 그 장순이한테 팔십 분 갔다가 저기 오다가 기절했잖아. 그러니까 지금까지
자전거 혼자 타면
그때 그 얘기 난, 난
안 돼. 시설이 안 돼. 그리고 아니 각 가정마다 그 뭐야 지가 필요해서 갖고 있는 놈도 있지만은 그걸 위해서 예? 화상 수업을 위해서 그걸 다 사라고 할 수 있어?
강요할 수 있는
국가가 또 사줘야지.
그래갖고 또 그거 한다고 하면 또 김용건 얼마나 이뻤냐고 또 이제 그 팬들이 많이 벌어졌다며.
우리 라인에 그 이제 졸업한 놈이 있거든. 목요일 날 일, 이, 자,
그래가지고 며칠 있다가 사진을 보게 봤는데, 그러니까 그게 지가 일본의 전략인데 그 옛날에 중국에서
문을 넘겼어.
그 매트 비싸잖아.
신라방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주변 사람들
죽진 않고.
예, 그럼 멀쩡했죠.
나 매트만 이백만 원
바로를 했잖아. 그게 이제 옛날에
멀쩡해. 이 새끼
네 번 정도.
역시 칼국수가 최고야.
그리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내가 원래 뜨거운 거 잘 못 먹거든.
야호.
우리가
내, 내가 경찰이야.
진짜 맛있다.
그 사학비가
잠깐만.
이병도가 그 누구냐면 서울대 그 이병도의 할아버지가
잠깐만. 와.
이병
음.
그러니까 이병도의 제가
음. 맛있어.